이천이십이 년 사월 시험부터 우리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하고 아, 부가세에 대한 전자신고 문제가 반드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요 두 건에 대해서 숙지하셔야 돼요. 만약 아, 부가세에서 우리 전자신고를 해봤으면 똑같은 순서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여기 전자신고 파일 생성하면서 홈택스 전자신고하는 거죠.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게 뭡니까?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마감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아, 보시면 원천징수이행사항 신고서 일월 달서부터 일월이라고 했죠? 그러면 공일서부터 공일, 지급기간 공일서부터 공일, 그 다음에 신고금은 정기신고하시면 한 건에 대해서 있죠? 그 다음에 상단에 아, 마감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마감하시고, 아, 그 다음에 할 게 우리 여기서 보시면 우측에 전자신고하고 국세청 홈택스 전자신고 변환용 있죠? 먼저 전자신고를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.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어떻게 합니까? 아, 여기 납세자 자신신고로 되어 있죠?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, 아, 지급기간 일월서부터 일월 이렇게 한 다음에 엔터 치시면 됩니다. 전체 하면 지금, 아, 우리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마감했던 거 있죠? 소득세 납부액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, 아, 여기서 상단에 여기 보시면 에프 포 있죠? 제작. 제작을 클릭하시면 요 파일명이 생성됐다는 거, 요 파일명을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확인하시고, 아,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. 삼사오육칠팔, 일이삼사오육칠팔. 아, 가장 간단한 거 입력하시면 돼요. 일삼사오육칠팔. 아, 그 다음에 확인했어요. 그러면 이제 암호화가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, 아, 상단에 에프 식스 홈택스 바로 갈기 하시면 되는 거죠. 여기 이제 전자신고 하게 되는 겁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야, 큰 파일이 나타나는데 이거 이에스씨 하시면 아, 됩니다. 닫기 하거나 그러면 아이고, 예, 이렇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부가세하고 똑같죠? 똑같이 우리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찾아보기 클릭하시면 C, 아, C 드라이브 지금, 아, 일월 십오일 날 제가 마감했죠? 오후 네 시 삼십삼 분 파일명을 열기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다 됐죠? 그 다음에 하단에 똑같이 형식 검증 했어요. 그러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확인하고, 아, 형식 검증 결과 확인. 첫 번째 하면 오류 항목이 없죠. 내용 검증하기. 아, 그 다음에 결과 확인. 정상으로 떴어요. 내용 검증도 오류 항목이 없어요. 최종적으로 전자파일을 제출하시면 되는 겁니다. 전자파일 제출하기 하시면, 아, 신고서를 제출하게 됐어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출된 거 확인되시죠? 확인. 그래서 닫기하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. 이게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전자신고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봤습니다.